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룸영어. 네, 오늘은 모의고사 영역별 길라잡이 그 첫 번째 순서인 고일 목적 추론 문제의 패턴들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자, 첫 번째 패턴입니다. 자, 함께 살펴보시죠. 자, 만약에 문장의 어, 어떤 첫 부분이 I would, we would, 특별히 we would really appreciate, uh, I would be very grateful. 자, 이런 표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뒤에 나오는 if절이나 이런 조건에 의해서 이런 부분들이 어, 이루어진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의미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렇다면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이 네, 글의 목적이 담겨 있을 겁니다. 그리고 I would like to, I would love to, 혹은 would you please 이런 표현들이 나온다면 자, 이거 하기를 정말 원합니다. 이걸 해주시겠습니까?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 살펴볼 텐데요. 네, 이천십이 년 고일 유월 학평 문제였습니다. We really appreciate you and Harold keeping an eye on our house while we travel. 우리가 여행하는 동안에 우리 집을 조금 잘 봐주시기를 어, 바랍니다. 네, 그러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밑에 look for any package or flyers. 그리고 소포나 전단지 같은 것들도 좀 봐주십시오 라는 얘기를 통해서 우리는 네, 뭘 알 수 있습니까? 그렇죠. 여행 중에 빈집 관리를 당부하는 네, 목적인 것을 우리가 추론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특별히 이렇게 however를 달고 뒤에 나오는 문장들이 앞에 나온 내용들을 어, 역접시키면서 네, 실제 하고 싶은 말을 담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I discovered that you charged my card twice. I would be grateful if you could resolve this matter quickly. 자, 이 문장에서 우리는 자, 이 문제, 특별히 내 신용카드를 두 번이나 청구한 것, 결제한 것에 대해서 네, 빠르게 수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신용카드 결제 오류의 해결을 요청하기 위해서가 네, 목적이었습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Would it be possible? 자, 뒤에 나오는 내용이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to allow him to do it over the weekend. 자, 주말 넘어서 그거를 좀 할 수 있도록 해도 될까요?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hand it in next Monday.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에 그거를 제출해도 될까요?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앞에 내용에서 사실은 자, 이 my son Michael, 자, 마이클이 네 개의 숙제를 받아왔는데 네, 그 중에서 세 개를 하고 하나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를 못한 것에 대해서 선생님에게 어, 이번 주말까지 해서 내면 안 될까요? 라고 부탁하는 거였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녀의 과제 제출 기한 연장을 부탁하는 것, 이것이 목적이었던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또 I would like to. 자, 나는 뭐뭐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보시면 to express sincere appreciation and congratulations. 자, 아주 신실한 그런 어떤 감사와 그리고 축하를 표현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뒤에 나온 내용을 보시면요. To Davis, Davis Construction Company. 자, 이 회사에 감사하고 싶은 거네요. For successfully completing the reconstruction of our headquarters building in Woodtown. 자, 우드타운에 어, 본사 건물을 짓는 것, 재건축한 것을 완공한 것에 대해서 감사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본사 건물 재건축을 계획대로 완공한 것을 감사하려고 하는 것이 네, 글의 목적이었습니다. 자, 이천십오 년 고일 십일월 학평 문제였습니다. As a result라고 하는 연결어가 있고요. 자, I would like to 나와 있네요. 그렇죠? 자, ask. 자, 물어보고 싶은 겁니다. If you might consider giving an additional week to consider your offer. 당신의 어떤 제안에 대해서 추가로 일주일 정도 더 주실 수 있으실지 물어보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네, 이걸 통해서 자, 일자리 제안에 대해서 더 생각할 시간을 요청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죠? 앞에 문장에 네, 보시면 as you know, accepting this offer would require moving my family across several states. 자, 어, 그 직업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됩니까? 가족이 몇 개의 주를 거쳐서 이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특별히 I have a child in elementary school and my wife needs to care for her mother who lives here. 자, 이런 문제들 때문에 조금 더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하는 어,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고일 삼월 학평 문제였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요. 자, 밑에 보면 We would love to show you all the uh, Raleigh store has to offer and hope to see you there on the fifteenth. 자, 여기 보시면요. 이천십팔 년 어, 삼월 십오 일인 것 같습니다. 그때 네, grand opening이 있는데 그때 당신을 어, 환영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는 거죠. 즉 여기 신설 매장의 오픈, 네, 개업식에 초대하기 위해서라는 것이 목적인 것을 어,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네, I would like to request your permission. 당신의 허락을 요청합니다. For the absence. 자, 결석에 대해서요. The players, 선수들이요. 자, from your school during this event. 자, 그래서 여기는 네, 이 내용을 통해서 선수들이 대회 참가를 위해서 결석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허락을 해달라고 부탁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어, 보시면요. 어, we at G and D Restaurant are honored and delighted to invite you to our annual fall dinner. 이미 앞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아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시면요. You can make it. 자, 이때 make it은 어디 어디에 시간에 맞추어 가다 라는 뜻이죠. 그렇죠? 이 특별한 행사에 당신이 시간 맞춰 오시기를 바랍니다 라는 얘기죠. 따라서 식당의 연례 행사에 초대하려고가 이 글의 목적이었습니다.
자, 다음 질문. Would you please have them repaired? 자, 제발 그것들이 조금 고쳐질 수 있게 해주시겠습니까? 라고 하는 내용을 통해서 네, 목적 여러 가지 중에서 아파트 놀이터 시설의 수리를 요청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놀이시설인 것은 앞에 playground equipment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I'm writing, 저 글 쓰고 있습니다. In response to your ad, 다, 당신 광고에 반응해서, 그쵸? 자, 그리고 I'd like to, I would like to apply for, 지원하고 싶습니다. The sales position in your clothing store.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네, 의류 매장 판매직에 지원하려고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would like to, I would, we would 이런 표현들을 살펴보았고요. 자, 두 번째 패턴은 어, 무언가를 주어가 간절히 바라고 희망하고 무언가를 요구하고 상대방에게 추천하는 표현입니다. 자, we want 그리고 목적어 투부정사, we urge 목적어 투부정사, ask 목적어 투부정사, 아니면 we are asking if 하면 뭐뭐 뭐뭐인지 아닌지 네, 물어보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recommend that 주어 동사, 그리고 request 목적어 투부정사, we hope that, 자, 우리는 이런 걸 희망합니다. 이런 표현들이 나왔을 때 네, 그 부분은 네, 글의 목적이 담겨 있을 겁니다. 자, 이천십사 년 구월 학평 문제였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노란색 부분입니다. We want to ask you to recycle this magazine. 자, 이 잡지를 재활용 네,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과 그 다음에 by increasing magazine recycling, 잡지의 재활용을 통해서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글이 잡지 재활용을 권장하는 목적을 가진 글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자, so라고 하는 연결어가 이미 나왔습니다. 그리고 we are asking you, 당신에게 이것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그러면서 나온 게 뭐였죠? 네, to donate canned goods, warm clothes, blankets and money. 자, 그래서 통조림 어, 음식이나 아니면 따뜻한 옷이나 어, 아니면 어떤 침구류 같은 것들, 그렇죠? 네, 그리고 돈을 뭐 해달라는 거죠? 기부해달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재난 피해자를 위한 기부를 요청하려고 하는 것이 이 글의 목적이었습니다. 자, recommend that 나온 걸 통해서 우리는 uh, you accept her to your college. 자, 그녀를 당신의 학교에 받아들여 드리기를 저는 추천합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죠. 자, 우리는 그래서 이 부분, 네, 우수 학생을 대학에 추천하려고 특별히 앞쪽에 Ashley Hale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 학생이 어떠어떠한 학생이다라는 것을 어, 차분히 설명하고 이 학생을 받아주기를 바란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 고일 구월 학평입니다. 자, we are asking 또 나왔네요. 자, if 이하를 어, 물어보고 있습니다. The route for bus fifteen. 자, 십오 번 버스의 경로가 could be changed slightly. 약간 네, 바뀔 수 있는지, 그쵸? To come up the hill to the complex. 그쵸? 여기 여기로 하기 위해서 어떤 그 경로를 조금 변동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부분을 통해서 네, 버스 노선의 변경을 요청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어, 아래쪽을 보면 we hope that, 자, that은 빠져 있고요. We hope you will devote resources to re restoring the walking path in Freer Park for all visitors. 자, 우리는 이 부분, 자, restore the walking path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공원 산책로를 뭐 하려고요? restore 해달라는 거죠. 복구하는 것을 어, 촉구하고 있는 어, 글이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고일 십일월입니다. I urge you and other city council representatives. 자, 당신과 그리고 이 어, 시의회의 대표들에게 이제 urge, 촉구하는 것입니다. To cancel the plan. 자, 계획을 취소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to keep libraries open. 그리고 도서관을 계속해서 오픈해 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서관 정기 휴관 정책을 취소해 달라라고 하는 것이 이 글의 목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글입니다. I'm writing this letter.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요? To request permission. 어떤 허락을 요청하기 위해서죠. To conduct an industrial field trip in your factory. 자, 당신 공장에 뭐 해달라는 거죠? 그렇죠? 견학하려고 하는 거죠. 네. 자, 그것을 조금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분명하게 글의 시작 부분에 이렇게 목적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We are asking you 해서 자, 당신에게 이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뭐 하는 걸요? Look around your house. 자, 당신 집 주위를 한번 돌아보고요. Donate any instruments. 자, 악기를 기부해 달라고 하는 거죠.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은 악기, 그렇죠? 자, 그래서 음악 수업을 위한 악기 기부 요청. 이 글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we request. 우리는 요청합니다. You to create a logo. 자, 로고를 만들어 주세요. 너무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렇죠? 회사 로고 제작을 의뢰하기 위해서. 자, 다음 질문입니다. 자, therefore 라고 하는 연결어가 나와 있습니다. 자, my, it is my humble request. 자, 제 부탁입니다. 당신에게 하는 부탁인데요. To allow us to use old newspapers. 자, 우리가 그 오래된 신문을 조금 이용할 수 있게 허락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자, 도서관에 있는 오래된 신문 사용 허락을 요청하려고. 자, 그리고 So 라고 하는 연결이 있고요. We are kindly asking you. 자, 당신에게 아주 친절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To support us by coming to our fundraising concert. 자, 기금 모음 콘서트에 와주십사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는 네, 모금 음악회 참석을 요청하려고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would like to가 또 나왔습니다. 근데 그 뒤에 ask 목적어 to 부정사도 보이죠. 그렇죠? Ask you to check if it is on your boat. 자, 앞에 내용을 보시면 뭔가를 그 glass bottom boat tours에서 뭔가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보트 안에 그것이 남아 있는지 아닌지 확인해 달라고 네, 요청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we are requesting that. 자, 우리는 that 이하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Children do not bring in home cooked or prepared food. 자, 이런 거 가져오지 말라고요. 그리고 a sealed packet으로 가져오라고. 자, 그리고 fruit and vegetables are welcome. 이런 건 괜찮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전체 내용을 통해서 학급 파티에 가져올 음식에 대한 유의, 유의사항을 안내하는 글이었습니다. 자, I would 그리고 request 보입니다. 그렇죠? Therefore도 보이네요. 자, your consideration 고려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In raising my salary. 그렇죠? 자, 월급 좀 올려주세요 라고 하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래서 급여 인상을 요청하려고가 글의 목적이었습니다. 자, 전체 내용 보시면 알겠지만 uh, we are looking for, 찾고 있습니다. College student, 대학교 학생인데요. Who can help with experiments during the event. 자, 실험을 도와줄 학생입니다. 그리고 ask you to recommend some students. 학생을 추천해 주십시오. From the chemistry department. 네, 어디에서요? 그렇죠. 화학 부서에서. 네, 화학과에서 네, 학생 좀 추천해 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화학 박람회에서 실험을 도울 대학생 추천 요청입니다. 자, 그 다음 패턴입니다. 감사 감정 표현인데요. I cannot thank you enough. 자, 어, 더 이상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라는 거죠. 그리고 문장의 앞부분에 I'm so delighted. I'm so pleased. 자, 이런 표현 나오면 정말 정말 기쁩니다. 뒤에 또 to부정사가 주로 나오겠죠. 뭐뭐 하게 되어서. 자, 그리고 we appreciate 그러면 우리는 감사합니다. We apologize 하면 우리는 어, 이렇게 사과드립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여기 보시면요. This was possible because you wrote that recommendation letter. 자, 그 추천서를 당신이 써주어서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뭐 하는 거죠? 그쵸? 여기 I cannot thank you enough for your help. 추천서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글의 목적이었습니다.
자, 문장의 앞부분에 I was so delighted 나와 있고요. 좀 밑에 가니까 I'm very pleased for you. 당신 덕분에 너무너무 기쁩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You deserve your success. 당신이 한 성공에 대해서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 줍니다. 자, 그리고 앞문장의 끝부분에 보시면요. You have been accepted to Royal Holloway. 자, 여기가 뭔지 모르겠지만 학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학교에 당신이 받아들여진 것, 입학하게 된 것을 축하합니다. 그래서 기쁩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We appreciate your cooperation on our eco-friendly policy. 자, 우리의 환경 친화적 정책에 대해서 협동해 주신 것에 대해서, 협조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자, 특별히 맨 앞에 보시면요. 네, 호텔 이름이 나올 겁니다. 아닌가요? 네, 아, dear guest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자, 그래서 네, 호텔의 친환경 정책에 대한 고객의 협조를 네, 미리 감사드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중간에 we sincerely apologize. 우리는 사과드립니다. For any inconvenience. 자, 불편함에 대해서 that may be experienced. 당신이 경험했을지도 모를 불편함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는 어, 이 불편함은 앞에 보시면요. The main construction site 나오는 거 보시면 자, 아마 공사 때문에, 그쵸? 이 공사가 위에 보시면 두 번째 줄에 The construction will take about twenty-eight months. 자, 이십팔 개월이나 걸릴 거라고 하는 거죠. 자, 따라서 공사로 인한 불편에 대해서 미리 양해를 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장에 나오는 어, 전형적인 네, 명령문, 그쵸? 목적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쵸? Register for, 등록하세요. Renew, 갱신하세요. Consider, reconsider, 재고해 주세요. Join, 함께 합시다. 이런 내용이죠. 자, 그래서 이건 빠르게 보겠습니다. Register for this free seminar on sleep health. 자, 그대로 나오죠. 그렇죠? 자, 수면 관련 세미나 등록을 권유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자, renew now to make sure that the service will continue. 자, 이 서비스는 앞에 보시면요. 네, your subscription to Winston Magazine. 자, 이 잡지를 구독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잡지 구독을 뭐 하라고요? 갱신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좀 깁니다만 앞에 consider adopting a pet. 자, 애완동물을 뭐 하는 거요? 입양하는 것을 좀 고려해 주십시오 라고 하고 있죠. 자, 우린 여기에서 네, 반려동물 입양을 요청하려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어떤 동물이냐면요. 네, medical or behavioral needs. 그렇죠. 어떤 의학적 그리고 행동학적인 어, 어떤 필요가 있는 그런 동물들을 입양해 주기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자, 맨 마지막에 보시면요. Please reconsider whether the proposed trail is absolutely necessary. 자, 그렇게 제한되어져 있는 네, 그 선로, 네, 선로가 아니고 여기 산책로겠죠. 산책로가 정말로 필요한 것인지를 한 번 더 재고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여기 보시면요. You can help with the construction. Join 나와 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앞에 보시면 음, 존 베이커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local builder인데요. 자, 뭐 이렇게 여기 리모델링 하는 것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당신은 이 공사를 뭐 할 수 있다? 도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미스터 베이커 씨와 함께 이 volunteering 팀에 참여해 주십시오라고 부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도서관 공사에 참여할 자원봉사자 모집이 글의 목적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에둘러 말하기입니다. 에둘러 저 철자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네. 자, 앞에 어떤 사람이 A is famous for 유명하다라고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 이러이러한 일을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추측할 수 있고요. 자, you are invited to 부정사가 나온다면 당신은 이것을 하도록 초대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somebody has been named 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가 이렇게 이름이 붙여졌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직책이나 자리에 지명되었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죠. 맨 처음에 보니까 네, 이 사람이 is famous for being the youngest pianist. 자, 아주 가장 어린 뭐다? 피아니스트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to perform a selection of Chopin's work. 쇼팽의 작품들을 뭐 할 거다? 연주할 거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 전체 내용을 통해서 앞에 언급되었던 저 사람이 네, 피아니스트로서 공연을 할 텐데 거기에 어, where you can go to listen to his beautiful music. 와서 음악을 들을 수 있다라는 얘기. 그래서 우리는 아, 피아니스트가 왔고 공연을 하니까 와달라는 얘기구나라고 이렇게 에둘러 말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표현입니다. 네, you are invited to attend a special presentation. 자, 당신은 이 특별한 네, 어떤 이 행사에, 그쵸? 뭐 한 거죠? 네, 참여하도록 초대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당신의 참여가 네, 우리는 정말로 네, 명예롭게 여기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네, 발표에 참석을 부탁하는 것이 네, 이 글의 목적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so Virginia Smith라고 하는 이 사람이 누구누구누구 어떤 사람인데 has been named. 자, 이 사람이 어떤 이름을 받았습니까? The school's new swimming coach. 자, 학교의 새로운 수영 코치가 되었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새로운 수영 코치인 버지니아 스미스는 이러이러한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소개하는 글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unfortunately, 네, 불행하게도 the delivery of your desk will take longer than expected. 자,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당신 어, 그 책상 배달이 늦어질 것입니다. 네, 더 걸릴 겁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상품 배송 지연에 대해서 차례대로 설명하려고 하는 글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패턴입니다. 자, inform you that 해서 당신에게 that 이하를 알립니다. 혹은 당신이 뭐뭐 할 것을 알립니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자, 그리고 it's time to 부정사는 to 부정사 할 시간입니다. 라는 이야기죠. 그렇죠? 자, 보시면요. 자, so 해가지고 연결어 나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operating hours on Thursdays will return to normal. 자, 어, 운영 시간이 언제요? 네, 그렇죠. 목요일 운영 시간이 다시 돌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시간이 바뀐다라고 하는 겁니다. 도서관 연장 운영을 했었는데 이제 그 연장 운영, 운영이 중단되고 원래의 시간으로 바뀐다라는 것을 공지하는 글이었습니다. 자, it's time to move on to your next department. 자, 다음 부서로 당신이 이동할 시간입니다. 이제 이 부서에서의 어, 그 일을 마치고 다른 부서로 이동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얘기죠. 그렇죠? 그리고 we are looking forward to seeing excellent work from you in your new department. 새로운 부서에서도 당신이 훌륭한 그 뭐죠? 업무를 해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근무부서 이동을 통보하는 네, 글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we have a perfect travel package for you. 당신을 위한 완벽한 여행 패키지입니다. 우리는 이 글을 통해서 네, 패키지 여행 상품 홍보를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입니다. 단계 나열. 그래서 문장을 보다 보면 first, second, 그리고 lastly. 자, 혹은 to부정사가 맨 앞에 나오고 컴마가 나오는 경우에는 뭐뭐 하기 위해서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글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The most basic rules of outdoor activities. 자, 야외 활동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규칙들이 있습니다. 그 규칙은 뒤에 보시면 first, 첫 번째 무엇이고 second 무엇이고 lastly, 마지막으로 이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야외 활동 시 사고 예방 수칙을 알려주는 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to부정사가 문장의 맨 앞에 나왔습니다. To get your new toaster. 자, 새로운 토스터를 뭐하기 위해서요? 얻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세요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고장난 어, faulty 토스터를 마고요. 네, 딜러에게 주고 그리고 receipt도 가져가라는 거죠. 그렇죠? 영수증 가져오면 그러면 당신에게 새로운 제, 새로운 토스터를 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뒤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장난 제품을 교환하는 방법을 안내하려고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문장에서 당위성을 나타내는 조동사가 있습니다. 뭐 must, should, have to, 어, 혹은 had better, would rather, 혹은 좀 약하게는 어, need to 이런 것들이 네, 당위성을 나타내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요. 자, 보이시나요? 자, are encouraged to enter입니다. 그렇죠? 자, 뭐뭐 하도록 네, 권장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밑에 you should submit your story. 자, 이야기를 제출하십시오라고 하는 겁니다. 앞에 보니까 East India Press Short Story Writing Contest. 자, 이 컨테스트에 말하고요. 네, 지원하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단편 소설 공모전 안내하기 위해서라는 것이 목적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앞에 however라는 연결어 보이고요. 자, must decline the recommendation. 자, 그 추천에 대해서 나는 거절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아마 부회장 직책. 자, 보니까 vice president 바로 윗 문장이 있습니다. 자, 그것을 거절하는 네, 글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가끔씩 공연 안내를 하는 어, 글이 나오기도 합니다. 공연 안내의 경우에는 그 공연의 제목과 그 일시와 그 내용이 언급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공연의 제목은 Into the Woods입니다. 그리고 네, 공연하는 어, 대상은요, The Marquette High School Drama Club이고요. 자, 어, Kauffman Auditorium에서 공연을 합니다. 날짜는요, 네, November fifteenth입니다. 네, 십일월 십오 일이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아, 뮤지컬 공연을 안내하기 위해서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가끔씩은 어, 문제를 아주 풀기 쉽게 처음부터 네, 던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아주 빠르게 넘어갈 수 있겠죠. 자, 첫 문장을 보시면 Here's a good website for all of you. 당신들 모두를 위한 좋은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It's called Easy Books. 즉, 여기 도서 대여 웹사이트를 추천하기 위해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조금 더 읽어야지 도서 대여에 관한 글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문장의 구조가 원인과 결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히 어, this is why, that is why 이렇게 써 있으면 앞쪽은 원인이고 뒤쪽이 결과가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that is why, this is why가 문장에 두 번 언급되어지고요. 자, 그 뒤에 내용을 보시면 music licensing is important. 자, 그래서 음악 사용 뭐 허가 어떤 등록증 같은 거죠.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music licensing exists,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글은 음악 사용 허가권 등록의 필요성을 알리는 글이다라는 걸 조금 쉽게 어, 이 부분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앞에 계속 나왔었지만 however 이렇게 나오는 경우에 우리는 그 뒤에 어, 주장이나 아니면 목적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however 있네요. 그렇죠? 자, 그리고 뒤에 보시니까 뭐가 있습니까? 자, 어, Fresno is un, unlivable, which is far from the truth. 자, 앞에 언급되었던 이 사실은요. 네, 사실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잡지에 나왔던 어떤 글을 보고 어, 그 기사 내용에 대한 이의를 제기하는 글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고일, 네, 십팔 번 목적 추론 문제가 어떤 식으로 어떤 패턴으로 이루어지는지 함께 주르륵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